네, 안녕하십니까. 코알라쌤의 삼 분 뾰족어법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there 구문입니다. 공유하고 바로 시작할게요. 자, there 하면은 우리가 어, 문장 시작에서 이미 여러분들이 많이 보실 거예요. 그런데 시작을 하지만 보통 예, 주어가 시작을 하는데 이 친구는 주어가 아닙니다. 그래서 어, 문장을 이끈다. 예, there가 문장을 이끈다 해서 얘들은 어, 예전에는 유도부사 구문이다. 이런 표현을 했었던 there입니다. 어, 용어는 중요치 않고요. 그냥 그 의미만 기억하시고 자, 처음부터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현재, 과거, 미래로 나누어서 설명을 드릴 거예요. 현재는 there is, there are 두 가지로 쓰시면 됩니다. 뜻은 뭐뭐가 있다 라는 의미이고요. 현재의 존재나 사실을 나타낸다. 그러면 언제 there is를 쓰고 언제 there are를 쓰느냐? 그 뒤에 나오는 명사가 하나냐, 여러 개냐를 가지고 is, are를 선택해서 쓰시면 되겠습니다. There is a book on the desk. 책상 위에 책 한 권이 있습니다. 이렇게 해석하시면 됩니다. 두 번째 예문입니다. There are many people in the park. 공원에 many people 하면 많은 사람들이죠. 많은 사람들이 있습니다. 라는 구문으로 이해하시면 되겠어요. 자, 과거 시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there was, there were 이렇게 두 가지로 어, 보시면 되고요. 뭐뭐가 있었다가 되겠죠. 과거의 존재를 나타낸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예문을 갈 텐데요. 역시 was가 나오면 뒤에 하나의 단수 명사를 기대하시면 되고 were가 나오면 여러 개를 기대하면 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There was a big tree in front of my house. 아유, 좋으네요. 그죠? 예, 나의 집 앞에, in front of는 뭐뭐 앞에죠. 하나의 큰 나무가 있었다. 한 그루의 큰 나무가 있었다. 이런 구문이네요. was를 쓴 이유 a big tree이기 때문이고요. 두 번째 예문 가겠습니다. There were two cats under the chair입니다. 귀엽네요. Chair, 의자 아래에 두 마리의 고양이들이 있었습니다. 이렇게 어, 기억하시면 되겠어요. 괜찮으시죠? is를 was로, are를 were로 바꿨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세 번째, 미래 시제입니다. 미래는 여러분 will이라는 조동사 그냥 반사적으로 떠오르시잖아요. will을 쓰시고 will은 조동사니까 그 다음에 동사 원형, 비동사의 동사 원형 당연히 be입니다. 그래서 will be, there will be, 뭐뭐가 있을 것이다. 해석은 이렇게 하시면 되고요. 미래의 존재를 예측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예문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There will be a meeting tomorrow morning.
미팅, 뭐 회의, 모임이 있을 거야. Tomorrow morning, 내일 아침에 이런 뜻이고요. There will be more opportunities for you 입니다. 그래서 opportunities 하면 기회라는 뜻이고요. 당신을 위한 more, 더 많은 opportunities, 기회가 있게 될 것입니다. 입니다. 자, 여기 특징은 뭔가요? There will be 다음에는 a meeting이 올 수도 있고 more opportunities처럼 복수 형태의 명사를 가질 수도 있다는 걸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오케이, 자, 이 정도입니다. 간단하죠? 음, 어, 어렵게 할 필요 없습니다. 그래서 there is, there are 구문을 대표적으로 생각하시면 되겠고요. 오늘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Have a great day and see you next time. Bye bye.